그리스도께서 나같이 더러운 죄인을 죄에서 건지셔서 하늘나라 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완벽한 문서를 성경에 수없이 기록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날을 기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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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뻐하는 거예요. 페르난도 루고 대통령이 구원을 받던 날 제 손을 꽉 잡으셨어요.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. 지금도 잊어지지 않아요. 여러분, 사람의 평안은 마음 안에 이루어지고 슬픔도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 행복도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. 그 행복을 사람들은 많은 돈을 쓰고 있는 방법 수단 다 노력하는데 우리 마음을 가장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늘입니다. 사탄은 여러분 마음 안에 다른 걸 갖다 덮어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우리 보화 그거 다 덮여가 내 마음에서 그 보화 잊어버리면 보화는 없는 거예요. 자주자주 우리를 구원한 주님을 기억하십시오. 감사하세요. 기뻐하세요. 그럴 때 하나님 여러분 삶을 영광스럽게 복되고 축복이 넘치도록 이끌어가 주실 줄을 확실히 믿습니다.